할렐루야. 예수 생명, 예수 사랑, 예수 능력, 이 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은 알라와 여호와 하나님은 같은 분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길 원합니다. 나 자신은 신학도 공부하고 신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너무나 당연하고 기초적인 사항에 대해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어떤 분과 대화를 나누다가 그분의 말씀에 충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슬람교를 믿는 사람들도 <clears throat> 알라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굳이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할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아무 생각 없이 말하는 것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은 젊은 시절부터 교회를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그 많던 세월 동안 교회 생활하면서 과연 무엇을 배웠는지 정말 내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다신교를 믿던 당시 아랍에는 많은 신들이 있었는데 무슬림이 믿는 알라는 모하메드 당시에 존재하는 수많은 아랍의 토속 신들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즉 알라는 모하메드가 속한 부족인 쿠라이시족이 섬기는 월신을 지칭할 때 쓰는 신의 일반적 이름입니다. 사실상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과는 완전히 다른 이방신입니다. 그런데 이런 알라신을 여호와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로 간주하는 기독교인들이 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도대체 교회에서는 무엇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이분들은 도대체 교회에서 무엇을 배웠다는 것입니까? 생각할수록 기가 찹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에 절대적인 진리를 부인하는 종교다원주의의 영향으로 진리를 진리로 가르치지 않는 교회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정말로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천상천하의 전능하신 창조주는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분명히 가르쳐야 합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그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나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길, 진리, 생명을 영어 성경에 보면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로서 그 길이 유일하다는 것이며 많은 길들 중에 하나도 아니요 많은 진리 중에 하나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이 길만이 유일하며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고 다른 진리가 없고 다른 생명이 없다는 뜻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데 누가 과연 이러한 예수님과 견줄 수 있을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무슬림들이 말하는 알라는 소위 말하는 잡신들 중 하나이지 창조주 하나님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알라를 믿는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해 그들도 예수님을 영접하여 천국 백성이 되도록 도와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요 책임인 것입니다. 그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영생을 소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므로 어떤 이들은 생명의 위험을 무릅쓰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떠나는 것입니다. 모슬림들도 복음을 듣고 마음을 열어 예수님을 마음에 진실로 영접하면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 종교를 보는 시각은 그들에게 열린 마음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를 믿는다고 그들을 배척만 할 것이 아니라 그 종교인들도 모두 구원받아야 할 불쌍한 영혼들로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 종교들의 믿음체계, 신념체계가 잘못된 것이지만 그 거짓을 참 진리로 오해하고 잘못 따라가는 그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영원한 생명을 받아야 할 사람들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슬람을 믿든 불교를 믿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인간들은 생명의 주인이신 창조주 하나님께 겸손하게 나와 무릎을 꿇고 엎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모든 헛되고 거짓된 우상을 버리고 진정한 창조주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죄사함도 없습니다. 천국도 없습니다. 영생도 없습니다. 모두 다 멸망합니다. 누구든지 이 땅을 떠나기 전에 하나님을 만나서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다가 이 땅을 떠날 때 영광스러운 천국으로 입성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모든 피조물들이여, 당신들이 어느 위치에 어느 장소에 있든지 모두가 살아계신 그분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나오며 그분 앞에 잠잠하여 그분의 소리에 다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